기름 기름 기름.
기름. 안녕하세요, 정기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Slackers Carts of Glory. 게임 보니까 카트를 타고 내려가는 게임인 것 같아요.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마트에서 장보고 이 카트 있잖아. 어렸을 때 꼭 한 번씩 타보잖아. 근데 이걸 절대 도로에서 탈 수 없단 말이야. 우리의 그런 타고 싶은 간절한 마음을 게임으로 만들어냈습니다. 벌써 너무 기대돼. 근데 이게 엔진이 없잖아. 엔진이 없어서 앞으로 어떻게 갈지 그게 좀 궁금하긴 하네. <laughs> 이거 날아가는 거 보니까 어, 현실성 많이 담아놨네. 일 인칭 시점도 가능한 것보다. 쇼핑 카트를 타고 미친 속도로 레이싱하는 꿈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가게가 문을 닫습니다. 서두르는 것이 좋습니다. 우선 저는 차가 아닙니다. 카트에는 브레이크가 없습니다. 카트에는 엔진이 없습니다. 카트에는 안전벨트가 없습니다. 카트에는 핸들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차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Let's Play Slacker Kart of Glory. 카트의 영광이라는 뜻인데 이 slacker가 뭐지? 약간 느슨한 사람들이라는 뜻인가? 시작해서 누르기. 어 근데 되게 고화질인데? 그러니까 딱 잘못하면은 프레임 깨질 수도 있겠는데? 야 근데 번역이고 왜 이런 거야? Q, W, E 구제금융, A S D 돌리기. 구제금융이 뭐냐 이거? <laughs> 번역 왜 이래? 피치, 푸시, 이거 부스터인가 보다. left shift가. 그 다음에 스페이스 점프, 감정을 표현할 수도 있어? 리스폰, 리스폰도 있구나. 카메라, 오케이, let's go. 생각보다 키가 어렵진 않네. 쉽다 쉽다. 야 그리고 이거 배경음 <laughs> 배경음도 되게 재밌는데 생각보다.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다. 캐릭터를 선택하는데 문자 선택이라고 나오네. 아 이거 뭐야 이거? 야 캔 던질 수도 있어? 오 대박. 뭐야? <laughs> 야 맞았는데 어? 오리 날라갔어. 오케이, 문자 선택 한번 해봅시다. 트래비스, 러스, 사라? 총 세 명이야? 사라 한번 해봅시다. 사라. 오케이, 시작 가봐야지. 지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캔으로 오픈할 수 있는데 그냥 가보자고. <laughs> 야 뭐야 이거. 아 야, 카메라 바꿀 수 있다. 오케이, 어떻게 가는 건데? 아 오케이, 좌우 좌우. 이건 뭐야? <laughs> 아니 어 잠깐만, 너무 잔인한데? 아 리스폰을 해야 돼? 아 일정 키를 누르면은 뛰쳐나가네 캐릭터가. 어떻게 출발? 어 됐다, 움직인다. 아, 아 잠깐만, 잠, 아, 잠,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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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아, 이렇게 가는 거였어. 오케이, 가자, 가자. <laughs> 아, 오케이, 출발했어. 아, 이거 출발하기 되게 어려운데? 아, 이거 컨트롤 되게 어렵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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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먹어주고. 캔 음료 뭔데? <laughs> 트름하는 거 뭔데? 자동차도 피해야 되고. 아, 이게 점프를 하면은 기울어요. 그래서 되게 조심히 가야 돼. 경찰차 뭔데? 경찰차 뭔데? 경찰차 어디가? 경찰차 일로와. 기다려봐, 기다려봐. 경찰차 일로와. 경찰차 일로와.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카, 카트 타고 가봤어요? <laughs> 부딪히고 끝이야? 아, 대박. 아, 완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아, 이거 respawn 함부로 누르면 안 되겠다. 오케이, 쭉 가보자고. 점프, 그렇지. 아, 오케이. 점프하면은 좀 빨리 가네. 속도가 붙지만 먹고, 그렇지. 오케이. 아, 컨트롤 되게 어렵다. 컨트롤이 쉽진 않네. 아, 잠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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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쌤, 이럴 때 어떻게 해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자, 아, 자, 아, 잠깐만요. 아, 이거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게 좀 그거러네. 가자, 가자. 그렇지. 꼬꾸라지고, 그렇지. 바로 이거지. 캐릭터 바꿔야겠다. 아니, 캐릭터가 너무 가... <laughs> 캐릭터가 너무 가벼워. 아, 음악 왜 이렇게 경쾌한 거야? 음악 컨트리송인데? 음료 안 먹어도 되니까 최대한 조심히 가보자. 우선 일 단계는 깨봐야지. 근데 확실한 건 어렸을 때 이런 카트 타고 도로에 나가면은 등짝 스매싱 엄청나게 맞죠. 우선 못 나가지. 예전에 마트의 카트들이 되게, 뭐야, 속도 엄청 빨라지는데? 오, 속도 엄청 빨라지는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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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속도 뭐야, 이 속도 뭐야, 속도 뭐야, 속도 뭐야. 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음료 챙겨 먹고. 그렇지. 속도 떨어진다. 붙고, 그렇지. 점프. 그렇지. 음료수 먹고 앞으로 갔다가, 그렇지. 이거 살짝만 삐끗해도 바로 머리 박는 거야. 조심해야 돼. 살짝만 삐끗해도 안 돼. 야, view 너무 좋은데? 이런 도로를 달린다고? 카트를 타고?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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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오, 다행이야. 오, 다행이야. 죽지 않았어. 아, 잠깐, 잠깐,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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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선생님, 캐릭터가 너무 쉽게 죽잖아요. 아, 이거 감정 표현하는 것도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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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대박. 감정 표현하는 거 대박인데? Holy, holy, holy. 카트는 이렇게 타는 거지. 점프해서. 그렇지, 그렇지. Rock and roll. Rock and roll baby. Rock and, rock and roll baby. 카트를 점프해서 간다는 것 자체가 그냥 뒤에서 누가 밀어주면 안 돼? 아니면 앞으로 간다거나 진짜 무슨 동력이 없으니까. 그렇지. 앞으로 쭉 가. 그렇지. 그렇지. 소화전 부딪히고. 그렇지. 이 정도면 카트 깨지지 않았나? 튼튼한 카트네. 카메라 시점 전환도 할 수 있잖아. 시점 전환 한번 해볼까? 오, 야, 야, 이거 스릴 대박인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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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대박이다. 야, 근데 이거는 <laughs> 이거는 내가 이거는 내가 점프해서 어떻게 달리고 있는지를 볼 수가 없잖아. 여기까지는 왔잖아. view 진짜 너무 좋아. view 너무 좋아. 그렇지. 이게 내리막길이지. 차 조심해야지. 차 조심하고. 차 있는 쪽으로 가지마. 그렇지. 저 뭔데? 뭔데? 경찰차 뭔데? 경찰차 맞지? 설마 경찰차 따라오나? 그렇지. 여기 꼴이냐? 오케이. 너무 늦었습니다. 아, 너무 늦었다고? Too late, that's too bad, the store already. 앞으로 살짝, 그렇지. 점프하고 앞으로 살짝, 그렇지. 앞으로 살짝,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앞에, 앞에 딱 보고 점프하고 앞으로 살짝, 그렇지. 점프하고 앞으로 살짝, 그렇지. 카트 딱 하면서 균형이 기울어질 때쯤 달리는 거야. 그렇지. 속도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저 차보다 앞질러야 돼. 저 차보다 앞질러야 돼. 경찰차 앞질러야 돼. 아까 전에 경찰차 주유소 있지 않았니? 그렇지. 더 빨리.
아하, 잠깐만, 여긴 아닌 것 같아. 여긴 아닌 것 같아. 아, 경찰차. 경찰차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붙어서 가. 그렇지. 스토어 열렸다. 스토어 열렸다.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비켜, 비켜. <laughs> 오케이. 제 시간에 도착했어. 문 열었나요? 문 열었나요? 방금. 오, 야, 방금 준 거 아니었어? 오케이. 어, first race, first bronze. 아, 이렇게 하는 거였어? 첫 번. <laughs> 아니, 방금 한 바퀴 도는 거 도대체 어떻게 한 거야? 아, 대박 웃기네. 한 바퀴 도는 거 완전 레전드인데? 부스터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 아, 푸시가 있어, 이거? 아, 대박. 나 이제 알았어. 부스터가 있었어. 아, 이렇게 하는 거야. 부스터가 있었어. 대박. 어쩐지. 이렇게 하는 거였어. 나 이제 알았다. 아, 답답하게 게임했네, 이제까지. 어, 야, 근데 너무 빠르, 오, 너무 빠른데? 쌤, 너무 빠른데, 이거? 야, 점프 안 해도 되겠다. 부스터로 가는 거구나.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이거지. 그렇지. <laughs> 아, 부스터가 있으면 말해줬어야지. 야, 게임이 달라졌어. 게임이 달라졌어. 좀 조심하고. 그렇지. 비켜. 그렇지. 어디 경찰차 따위가. 부스터가 좋긴 좋네. 그렇지. 와, 안 돼. 이건 아니지. <laughs> 어떡해. 시작할 때 부스터 다 쓰고. 그렇지. 빨아주고 부스터 쓰고. 여기서 살짝 위험해. 살짝 위험해. 살짝 위험해. 살짝 위험해. 어떻게 살았어? 어떻게 살았어? 어떻게 살았어? 어떻게 살았어 대체? 충분해. 충분해. 살아만 있으면 돼. 경찰차 딱 따라잡고, 다음 쓰레기차 딱 따라잡고. 그렇지. 쓰레기차 딱 뒤돌지 마. 뒤돌지 마. 뒤돌면 이상한 데로 가더라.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왔냐. 그렇지. 삼십일 초, 사십오 초까지 가보자. 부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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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아니, 나는 이때까지 부스터가 뭔지도 모르고 게임을 했던 거야, 그러면? 어? 야, 이 부스터 쓰는 걸 이제 알면 어떡하냐고. 게임 다 끝나가는데. 아, 부스터 쓰니까 시원시원하네. 여기서 부스터, 그렇지. 전부터 부딪히면은, 오케이, 살았고. 다시 부스터. 여기가 직선 코스. 직진 부스터. 살짝 위험해, 살짝 위험해. 그렇지. 하지만 피해가고, 그렇지. 비켜, 비켜. 경찰차 따위, 경찰차 어디서 확 그냥 쭉 가서 여기서 살짝 꺾어주고 부스터 두 번. 그렇지. 다시 꺾어서 부스터 두 번. 그렇지. 꺾어서 부스터 두 번. 그렇지. 직진 코스 부스터. 그렇지. 날아서 부스터. 그렇지. 아, 여기 살짝 위험하다. 아, 그렇지. 부스터 딱딱. 그렇지. 부스터 딱, 부스터 딱. 그렇지. 이제 완벽하게 알았어. 오, 아, 여기 이제 멈춰있냐? 아, 쓰레기차 쓰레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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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나 너무 잘하잖아. 와, 마지막 뭐야? 마지막 뭐야?
이지합니다. 참 쉽죠? 아, 브론즈밖에 안 됐어? 아, 너무 아깝다. 꺾어서 두 번. 한 번 더, 두 번, 두 번, 두 번. 그렇지. 그렇지. 이건 아니잖아. 계세요? 선생님 계세요? <laughs> 선생님, 여기 유리창도, 여기 유리창도 도착 지점 아닌가요? <laughs> 카트 타는 게 아니라 약간 휠체어 타는 기분도 나는데? 여기서 한번 살짝 꺾어주고 두 번. 그렇지. 그렇지. 딱 꺾어주고. 그렇지. 캠핑카 부딪히면, 아, 오케이. 등으로 부딪히면 괜찮구나. 소화전은 위험해. 오케이. 그렇지. 어? 지금 뭐가 운이 좋게 연속 살고 있어 지금? 쓰레기차 따라잡아야 돼. 쭉 가, 쭉 가. 쭉 가. 그렇지. 인도 타고 인코스 밟고 쭉 가. 위험한 거 없어. 위험한 거 없어. 버스는 조금 위험해. 그렇지. 그렇지. 쭉 가면 돼. 쭉 가면 돼. 쭉 가면 돼. 마지막으로 차 조심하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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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렇지. <laughs> 제가 좀 빨리 도착했나요? 아, 실버네요? 더 해야 되나요? 다음 맵 뚫렸나? 힐붐. 가자. 하나, 둘, 셋. 점프. 어? 뭐야, 왼쪽으로 갈 수 있어? 어, 뭐야? 아! <laughs> 안 보였어. 아, 일부러 시작하자마자 바로 차 오게 해놨네. 봐봐, 안 보이게 해놨잖아. 점프? 와, 이거 완전 그래서 힐붐이구나. 이거 까딱 잘못하면 튕겨서 나가겠네. 점프! 그렇지! 이거야! <laughs> 아니, 착지 잘 했잖아. 다시 여기서 여기서 점프! 그렇지! 아, 이거 무조건 죽네? 돌면 안 되나? 안 돌고 한번 해보자. 그래서 차 한 대 피해주고 올라가주고 점프 한번 띄워주고 그 다음이 그 다음 여기서 아, 여기 아니구나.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여기서 부스터 쓰고 점프! 그냥 그대로 착지. 아, 안 되네. 무조건 이거 안전하게 가야 되나 보다. 여기서 속도 내지 말고 천천히 기울어서 쭉 가고 다시 한번 속도 줄여서 쭉 가고. 그렇지. 오케이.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몇 점인가요? 오케이. 이십오 초. 왠지 이거 한 번에 갈 수 있지 않을까? 속도 풀로 당겨서 차 속도 하나 피해주고 그래서 낮게 점프 끼워주고 점프. 여기서 초부스터 부스터. 그렇지! 아, 이거 왜 안 되는 거지? 왠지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초트 울트라 부스터 부스터! 지금이야! 그렇지! 안 되나 보다? 안 되나 봐. 이거 그냥 안전하게 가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최대한 안전하게 가보자. 다음 맵 뚫으려면은 메달 하나 더 받아야 되는데. 아, 이건 아니지! 아, 이건 아니죠, 선생님. 아이고야. 괜찮으세요? 아유, 팔이 많이 아프신가 봐요. 버스 피해주고 점프해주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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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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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어떻게 살았어? 어, 어떻게 산 거야? 자, 힐붐 이십오 초 땡기고.
자, 경찰차 피해주고 점프해주고, 그 다음에 버스 피해주고 점프해주고, 그 다음에 부스터 빨아주고, 여기서 살짝 조심해주고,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부스터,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부스터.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서 부스터, 그냥 총알 부스터, 부스터 달려! 달려! 그렇지! 이십오 초 안에 들었지. 골든. 그렇지! Yes! 야, 다음 목표 십오 초는 뭐야? 십오 초는 어떻게 하는 거야? 십오 초가 가능한 거야 저거? 다음 맵 가보자. 뭐야, The Bridge. The Bridge 뭔데? 다리? 대충 알았어. 여기 지그재그 맵이구나. 어, 잠깐만. 야, 여기 왠지 뛰어서 갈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여기서? 부스터 써서? 점프! 그렇지! 이거지. 이제 뭐 거의 고수 다 돼버렸잖아. 여기까지 부려버리잖아. 한 번 더 당겨주고, 그렇지. 여기서 딱 당겨주고, 그렇지. 두 번, 그렇지. 아, 아, 택시, 택시, 택시. 멋있게 딱 했는데 여기서 살짝 꺾어주고 한번 택시 피해주고 직진. 그렇지. 비켜. 여기서 딱 직진 코스. 아! <laughs> 저기 맵이 아니었어? 아, 맵 탈출이었어? 오케이, 쭉 빠지고. 그렇지. 한번. 와, 버스 뭔데, 버스 뭔데. 그렇지. 그렇지, 이건 아니었는데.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죽지 않았어, 죽지 않았어. 천천히 가, 천천히. 살았어, 살았어. <laughs> 끝이야? 아, 오케이. 아, 생각보다 맵이 쉽네. 오케이. 그 다음에 뭐야? 그 다음에 포스팅? Let's go. 야, 좋아, 좋아. 맵을 다 즐겨보는구만. 점점 차들도 많아지는 것 같지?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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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일부러 이렇게 해놨네. 저 사이를 지나가게끔. 이거 길 아니야? 그 길 맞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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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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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자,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완전 그거네. 지름길이네, 지름길. 좋았어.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뛰고 싶게 생겼잖아. 야, 이거 뛰고 싶게 생겼잖아. 기다려봐. <laughs> 이거, 야, 이거 뛰고 싶게 생겼잖아. 뛰어버려! <laughs> 유후! 택시 피해주고. 아, 여기는 살짝 위험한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살았냐? 어떻게 살았냐? 어떻게 살았지? 오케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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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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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여기, 여기, 여기 뭐야? 여기 뛰어도 되는 거야? 여기 자꾸 다 뛰고 싶게 만들어 놨냐? <laughs> 오케이, 해안가도로. 그렇지. 전부터 위험해. 전부터 위험하고. 야, 이것도 위험해. 오케이. 이거, 이거 표지판 위험해. 아, 야, 야, 빠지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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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면 안 돼. 여기 어디죠, 선생님? 여기 어디죠? <laughs> 여기 어디죠? 선생님, 여기 어딘 거죠? 선생님, 저 어디로 가죠? 가고, 피했다가 가고, 택시, 택시, 아, 택시한테 부딪혀서 가는 거구나. 어쩐지. 택시한테 부딪혀가지고 그 옆으로 튕겨져 나가는 걸 막는 거네. 타고 쭉 가고, 한 번, 여기서 한 번, 두 번. 그렇지. 다시 여기서 한 번, 두 번. 그렇지. 속도 딱 줄여주고. 딱 답 나오잖아. 그렇지. 버스 피해줘야 돼. 버스 사이로 가야 돼. 버스 사이로 가야 돼. 버스 사이로 가야 돼. 야, 저거 어떻게 가냐? 저거 버스 사이로 가기 너무 힘든데? 오케이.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오케이. 두 번, 오케이. 한 번, 두 번. 아, 뜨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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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생각보다 괜찮아. 기록 괜찮아. 기록 괜찮아. 기록 괜찮아. 두 번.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안 돼. 다 도착했잖아. 한 번, 두 번, 세 번. Let's go. 점프. 깔아주고, 왼쪽으로 꺾어주면서 한 번, 두 번. 한 번. 오케이. 속도 내주고, 속도 내주고, 여기서 꺾은 상태로 두 번. 그렇지. 꺾고, 꺾어주고, 오케이. 여기서 한 번. 오케이. 그렇지. 꺾어주고, 여기서 꺾어서 한 번, 두 번. 어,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오케이. 버스 지나쳐 주고, 두 번. 그렇지. 나쁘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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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나쁘잖아. 택시 피해주고, 한 번. 그렇지. 부딪혀주고, 괜찮고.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는 부딪혀도 돼. 한 번, 두 번. 쓰레기차 피해주고, 그렇지. 한 번. 그렇지. 여기 살짝 언더힐 조심하고, 빡세게 점프, 부스터. 그렇지. 지금이야. 아, 실버야? 사십 초? 어렸을 때 카트 타고 레이싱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여기서 원 없이 한 것 같습니다. 늦게나마 부스터 쓰는 방법을 알았기 때문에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생각보다 비지엠이 너무 좋은데?
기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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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 오, yes.